AI 대 양자 컴퓨팅. 일 년 전 오늘 각각 일억 원 넣었으면 누가 더 벌었을까?
깐부형이 부자 만들어준다는 에이아이의 대표주 엔비디아 다들 갖고 있지? 일 년 전 일억 원 샀으면 지금 약 일억 삼천만 원, 삼십 퍼센트 수익. 양자가 허상이라고? 결과 보여줄게. 양자 컴퓨팅 대표주 리게티컴퓨팅. 같은 시점 일억 원 샀다면 지금 약 이십이억 이천만 원, 이천백이십이 퍼센트. 말 그대로 스물두 배 넘게 터짐. 사람들이 너무 이르다고 비웃을 때, 어려워서 뭔지 모르겠다고 망설일 때, 진짜 돈 번 건 먼저 산 사람들. 일 년 전 오늘 일억 원 투자했다면 엔비디아 일억 삼천만 원 vs 리게티컴퓨팅 이십이억 이천만 원. 그래서 양자 vs AI 누가 더 벌었냐고? 양자 컴퓨팅 압승! 하지만 기억해. High risk, high return. 다음엔 어느 주식이 대박칠까? 댓글로 추천해줘.